무더운 여름 식중독 위험이 높아지는 시기인데요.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손보구가세 오 대 예방수칙을 발표했어요. 이 간단한 수칙만 지켜도 식중독 걱정 끝. 손 씻기, 음식 조리 전후, 화장실 다녀온 뒤, 날고기 만진 후에는 비누로 삼십 초 이상 깨끗하게 씻는 게 중요해요. 보관 온도 지키기. 식재료는 아이스박스에 차갑게 보관하고 조리한 음식은 두 시간 이내에 먹는 게 좋아요. 남은 음식은 바로 버리세요. 구분 사용. 칼, 도마는 채소용, 고기용, 어류용으로 따로 쓰는 게 가장 좋고 어렵다면 채소, 고기류, 어류 순서로 사용 후 꼭 세척해야 해요. 가열 조리. 고기, 달걀은 중심 온도 칠십오 도씨에서 일 분 이상, 어패류는 팔십오 도씨에서 일 분 이상 충분히 익혀 드세요. 식수는 끓인 물이나 생수를 마셔야 해요. 세척 및 소독. 계곡물에 채소 담그지 마세요. 꼭 수돗물로 깨끗하게 씻어 먹어야 합니다. 위생적인 식당을 찾을 땐 식품안전나라 앱에서 위생등급 지정업소를 확인해보세요. 올여름 손보구가세 실천으로 건강하고 즐거운 여름 보내세요. 이 정보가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